이런 얘기 많이 하시지 않나요? 자도 자도 피곤하다. 상처가 작지만 잘 회복되지 않는다. 환절기마다 꼭 감기에 걸린다. 운동을 해도 쉽게 살이 빠지지 않는다. 이런 증상들 단순한 피로로 넘기고 있지 않으신가 싶습니다. 하지만 이건 우리 몸속 엔진이 그 기능을 잃어가고 있다는 빨간 경고등일 수 있는데요. 우리 몸속 엔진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? 바로 세포 안에 있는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입니다. 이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를 만들고 그 에너지가 면역력의 불씨가 되게 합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세포의 엔진인 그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조금씩 떨어진다는 게 문제죠. 체온이 떨어지면 세포 안에 있는 효소 반응도 둔해지고요. 그로 인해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생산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. 즉, 세포의 엔진이 식는 그 순간 생명력을 뿜어내던 몸속 장기의 스위치가 하나둘 꺼지기 시작하는 거죠. 결국 세포를 다시 깨워야 몸속 엔진이 돌아오게 되는 건데요. 체온을 올리고 에너지를 되살리는 것, 그것이 진짜 회복의 첫걸음입니다.
<laughs>
좋았어.
이거 입고 나가면 되겠지?
이거 가지고는 부족하지. 당신 추위도 많이 타는데.
이거 따뜻한 거야.
아니야, 그래도 안 돼. 있어봐. 내가 당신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 배에다 붙이면 엄청 따뜻해요.
아이고, 배가 따뜻하겠네.
그러니까 당신 손발이 특히 차니까.
나만 너무 한겨울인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당신은 좀 필요해. 요거 하고 이것도 위에다 하나 더 걸치고 가.
그래? 아니, 안 입어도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밖에 은근히 쌀쌀해요. 자, 얼른.
외출 전 한 겹이라도 더 따뜻하게 입히려 애쓰는 남편. 덕분에 패딩 점퍼에 스카프까지 마치 한겨울의 복장이죠.
신발 신으시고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.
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선선한 가을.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계절에 서 있습니다. 파워워킹으로 체온을 올려보지만 미정 씨의 몸은 좀처럼 따뜻해지지 않는데요.
어제 조금 좀 으슬으슬해진다?
아, 그래?
응, 근데 슬슬 으슬으슬해지고 좀 추워진다.
아, 그래? 그러게 손이 많이 차졌네.
그래, 차가워?
그치? 어, 얼굴도 차고.
운동을 마쳐도 좀처럼 오르지 않는 체온. 남편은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아내의 몸과 마음을 데워줍니다.
뜨거울 수 있으니까 후 불어서 천천히 마셔.
응.
결혼 28년 차 종성 씨에게 아내의 체온은 풀리지 않는 숙제와도 같죠.
특별히 저희 아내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추위를 정말 많이 타요. 여름에도 두꺼운 이불을 덮고 자야 될 정도로 추위를 많이 타는데 특히 겨울은 손발이 금방 차지고 너무 추워해서 제가 옆에 없으면 잠을 못 잘 정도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옆에서 뭔가 좀 챙겨주고 싶고 그리고 좀 보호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들게 하는 것 같아요.
결혼하고 나서 아기를 낳고 나서부터인지 배가 유난히 더 차가워지는 걸 느껴요. 손발이 차고 쥐가 나기도 하고 저리기도 하고 그래요.
남들보다 추위를 더 심하게 타는 미정 씨. 차가운 손발은 이제 일상조차 힘들 정도입니다.
이 여름에 오히려 더 힘든 것 같아요. 손이 시려워. 너무 추워. 그래서 일하다가도 추워. 막 이러면서 일이 끊기잖아요. 일을 하다가 흐름이 끊기고 너무 추워서 막 담요 꺼내가지고 담요 두르고.
과연 미정 씨의 체온은 얼마나 낮은지 열화상 카메라로 확인해 봤는데요. 손끝의 온도가 남편보다 무려 3도 이상 낮았습니다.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체온이 약 0.2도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고 관상동맥 질환 환자의 경우 체온이 1도 감소할 때마다 생존율이 약 14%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. 그만큼 체온은 생명과 직결된 숫자입니다. 체온 1도, 작은 차이 같지만 이 미세한 체온 저하는 몸의 대사를 느리게 만들고 면역력까지 떨어뜨립니다. 때문에 미정 씨는 체온을 붙잡기 위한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르는 중입니다.
핫팩인데요. 보여드릴까요? 이거는 좀 큰 대용량 핫팩, 그리고 요건 좀 이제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핫팩, 이거는 배에다 붙이는 핫팩. 워낙 손발이 차고 배가 너무 차서 이렇게 좀 너무 추울 때는 핫팩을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따뜻해요. 좋아요.
핫팩은 이제 사계절 내내 미정 씨의 생활 필수템이 됐습니다. 미정 씨의 겨울은 9월부터 시작됩니다. 1년 중 절반 이상을 겨울처럼 보내야 할 만큼 추위는 그녀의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. 하지만 낮아진 체온은 단순한 추위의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건강 이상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
체온이 떨어지고 체온이 낮았었던 게 그게 시그널이었었나 보네요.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러나 건강이 많이 요즘에 나빠졌는데 백내장도 벌써 빨리 왔다고 하고 식도염, 위염, 관절염, 퇴행성 관절염도 왔다고 그래요. 제일 많이 놀란 건 뼈 나이가 <laughs> 80대라고 그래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노화가 너무 빨리 오는 것 같아서 이게 면역력이 떨어져서 이런 질병들이나 염증이나 이 노화가 빨리 왔나 싶기도 하고 좀 걱정이 돼요.